그것은 영진 씨의 오산.
이게 아이가 들기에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바짓이 힘이 많이 좋네요.
어, 네가 들기에도 무거워 보여.
결국 땔감을 떨어뜨리고 마는 영진 씨. 이 일을 매일 하는 바지씨 형들은 그저 존경스러울 따름입니다. 한 해 아그보그블로시에 버려지는 전자쓰레기는 매년 오백 톤. 이 버려진 폐전자제품을 태워 돈을 버는 이들은 대부분이 바지 또래의 아이들과 청소년들입니다. 성인 남자가 하기에도 힘겨운 이 일들을 가나의 어린이들이 하고 있습니다.
진짜 뜨거워. 굉장히 가득 뜨거워. 오, 오, 어, 안 뜨거워요?
오, 파이어!
어?
하지만 이 일이 일상이 되어버린 아그보그블로시 소년들에겐 이 용광로와 같은 뜨거운 불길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짜 이게 불길이요, 보시기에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진짜 많이 뜨겁습니다. 여기에만 있어도 뜨거워요. 굉장히 거리는 먼데.
오,
그 안에서 능숙하게 폐전자제품을 태우는 소년들.
이렇게 태우는 것도 다 이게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뿌개고, 뭐 철, 철이 있는 부분을 어떻게 놓고, 이게 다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노하우가 있습니다. 오, 아, 저 쇠 부분을 이렇게 골라내는 거구나.
그렇게 불구덩이 속에서 소년들은 척척 돈이 되는 구리를 찾아냅니다. 좀 더 잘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조이 씨가 소년에게 다가갑니다.
태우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야, 있으면 그 방법 좀 좀 알려줘. 그냥 태우기가 너무 힘들다, 야.
조이 씨에게 쇠꼬챙이를 건네며 직접 해보라는 소년.
응. 오우. 오, 뜨거워. 응. 오.
소년이 시키는 대로 하긴 하지만 잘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네요.
나 잘하지?
I did well.
형이 뭐든지 잘해, 좀.
사실 잘한다고 자랑은 했지만 힘 좀 쓴다는 조이 씨에게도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어, 되게 많이 덥고요. 연기가 계속 들어오니까 힘듭니다, 굉장히. 이게 나한테 맞는 일 같은데. 네. <laughs>
조이 씨가 자신에게 딱 맞는 일을 찾았습니다.
그래. 난, 이, 이게 나한테 맞아.
타고 있는 전자폐기물의 뜨거운 불길을 봉진물을 이용해 재빨리 냉각시키는 것이 이 일의 포인트. 때문에 아그보그블로시 곳곳을 돌아다니며 봉진물을 파는 이들도 있습니다. 남자들이 전자폐기물을 태워 돈을 번다면 여자들은 봉진물을 팔아 돈을 법니다. 그렇게 가나의 여자들이 검은 연기 가득한 곳을 온종일 돌아다니며 버는 돈은 얼마나 될까요?
O n liɣiri nyɛla ten thousand o thirty thousand n nyɛli. O ba be north.
젖먹이 아기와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선택했던 길. 아무리 힘들어도 벗어날 수 없는 이 땅의 가난과 고통이 이곳 아그보그블로시에 있습니다.
어, 쇠를 이렇게 다 찾는 거야, 산거리에서.
불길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잿더미 속에서도 돈이 될 만한 것들을 찾기 위해 아이들은 몸을 사리지 않습니다.
아, 뜨거워. 야, 뜨거워, 뜨거워.
물론 맨손으로 말이죠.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비슷하게 흉내조차 내기 힘든 일상.
조심하세요.
이거 하면은 얼마나 받는 거야?
Five thousand.
이렇게 하고 삼백오십 원 받는 거야?
삼백오십 원.
야, 이 위험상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삼백오십 원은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이게 작업 환경이 굉장히 안 좋다는 거.
저희는 지금 여기에만 있어도 뜨거운데 지금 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가까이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여기서 오래 일을 했기 때문에 거의 뭐 살이나 이런 뜨거운 거에 대해서는 거의 의식이 없어진 것 같으세요.
많이 나오고.
가진 것 없는 사람들이 살기 위해 찾아온 땅. 그곳에서 아이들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연기가 다 숨으로 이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은 어 진짜 건강에 안 좋은 건데.
폐병 걸리는 거죠, 이거.
그지?
이렇게 태우는 게 지금 다 스티로폼, 전선 다 그런 건데.
겁난다, 겁나. 무섭다.
이 죽음의 땅에서 살기 위해 하루하루를 견뎌내는 열한 살 소년. 바짓의 어깨가 힘겹습니다.
모자, 셔츠, 바지, 신발. 모자, 셔츠, 바지, 신발.
아, 뭐,
리듬이 되는데요?
리가 지금 리가. <laughs>
한 차례 고된 일을 마치고 나면 바짓과 친구들은 쉼터에 모입니다.
Umar.
Umar Umaru. Yahaya.
Yahaya.
바짓과 함께 북쪽 마을에서 온 야야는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농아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위험천만한 일상에서 야야는 어떻게 견뎌내고 있을까요?